안녕하세요 여러분, 웬디입니다. 제가 지금 퇴근을 하고 와서 오늘 뭔가 기분이가 별로 좋지 않네요. 그래서 마라샹궈를 시켰어요. 남은 시간 십육 분이 남았는데 제대로 확인을 못한 택배들이 쌓여있어서 요거 언박싱 하면서 볼까요? 이니스프리에서 시딩 박스를 보내주셨어요. 아, 사월이 지구의 달이잖아요. 그래서 사월 지구의 달을 맞아 이니스프리가 less plastic 실천을 위해 노력하고자 합니다. 라고 써져 있네요. 그리고 세라마이드 장벽 크림. 이번에는 요렇게 쿠션이 있네요. 음, 음, 귀여워. 너무 귀엽다. 감사합니다. 제가 잘 써볼게요. 아, 이거는 제가 일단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궁금했었는데 꼼꼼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봄맞이 구두가 없는 거예요. 왜 봄맞이 구두가 없지? 신기하네. 유튜브에서 이렇게 뾰족신으로 된 거 바닐라슈 여기 게 안 아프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앞에가 망사로 된 슈즈예요. 그래서 이게 자체 제작이더라고요. 고무로 되어 있고, 오, 이 망사도 굉장히 예쁘네요. 그래서 이백사십으로 한번 시켜봤는데, 오! 얘 이백사십인데 아주 아주 좋게 맞아요. 앞에도 좀 넉넉하게 남고 얘가 그 다음에 뒤에가 이렇게 오픈이어가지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박스는 미리 뜯어봤는데 발란스핏이라고 해가지고 압박 스타킹인데, 제가 옛날에도 호텔리어 할 때 굉장히 오래 서 있고 이러다 보니까 족저근막염도 생기고 그 아킬레스건 쪽에 염증이 생겼어가지고 염증 재생치료? 막 이런 거를 했었거든요. 의료기기 품목 허가 번호를 받은 거여가지고 여기가 그 올리브영에서도 여러분 구매하실 수 있는데 색깔이 뭐 핑크, 블랙, 베이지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나와져 있어요. 근데 저는 원래는 그래 나 이제 앉아있는 사무직이니까 이런 거 필요 없겠지라고 했는데 여러분 앉아있어도 다리가 엄청 붓는 거예요. 진짜 너무 아파. 붓기를 그대로 두면 이거 다 나중에 살로 되고 정착되기 전에 미리미리 여러분 다 이런 거 붓기 빼주셔야 되거든요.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게 있고 또 무릎까지 올라오는 게 있는데 저는 이 두 제품 다 무릎까지 올라오는 제품입니다. 발목부터 무릎 뒤까지 이렇게 단계적으로 압박이 들어가기 때문에 왜 단계적 압박이 중요하냐면 심장과 가까워질수록 이제 약하게 압력이 들어가서 이게 혈액순환이 되는 그런 원리인가 봐요. 신축성이 굉장히 우수한 라이크라 원단으로 만들어졌대요. 평소 주말에 활동할 때도 이 정도는 아닌데 어, 회사를 갔다 오면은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이렇게 붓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착용을 하고 마라샹궈가 왔으니까 마라샹궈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서 이게 앞면으로. 다리 붓기 빼려면 족욕이 진짜 최고긴 하거든요? 맨날 족욕을 할 수가 없으니까. 제 브이로그를 해외에서 보고 있는 친구들에게 바치는 마라샹궈. 아쉽지만 다리 붓기 빼는 동안 전 맛있게 먹고 오도록 할게요. 밥을 다 먹었거든요. 너무 배부르네요. 엠보싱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뭔가 조금 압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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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좀 다른 게 느껴져요. 평상시에 많이 쓰거든요? 요거 요가링? 생각보다 아파가지고 <laughs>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 두 배로 종아리 얇아지는 거 아니야? 피부도 난리가 나가지고 물론 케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얼굴을 팩을 해줄 거라서 붙여놓고 요즘 환절기여서 그런지 얼굴이 너무 땡기더라고요. 여러분, 얼굴이 너무 푸석해가지고 관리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 관리 영상을 올리면 제 컨텐츠가 하나가 없어지는 거더라고요. 얘는 청귤 비타씨 세럼 마스크 요거를 요거 앰플 써봤는데 저는 이거 앰플보다는 팩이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제일 강하게 묻혀서 요거 이제 한번 벗어볼게요. 오! 아까는 땡땡했던 게 지금은 말랑말랑해졌어요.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요거 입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회사를 다녀와서 어제랑 얼마나 다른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국은 남았거든요? 어제 양말 자국 난 것처럼 자국은 남았는데 부은, 붓기가 그래도 안 한 것보다 한 게 딱딱하지 않고 말랑말랑하네요. 그래서 제가 요거 착용해본 결과 서서 일하시는 분들은 완전 필수예요. 진짜 그러신 분들은 다리 관리, 발 관리 진짜 잘 해주셔야 되고요. 오랜 시간 동안 또 앉아서 공부하시는 분들, 뭐 사무직 분들도 앉아있을 때 착용해가지고 웬만하면 다리 붓기를 좀, 다리 피로도를 좀 줄일 수 있게 해주시는 게 다리 종아리 살이나 다리 붓기가 살로 안 가는 그런 관리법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잘 보고 사셔야 되는 게 의료용이 있고 의료용이 아닌 게 있고 잘 팔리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사칭한 브랜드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 꼭 확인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의료용이 아닌 거를 잘못해서 구매를 하시면 제대로 허가받지 않게 뭐 압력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이거 보면은 또 통기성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원단. 왜냐면 살에 오랫동안 이렇게 닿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 꼭 확인하셔가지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를 굉장히 오랫동안 옛날에 사용을 해봤어가지고 좋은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아프지 말고 여러분들 몸 꼭 챙기셔야 돼요.